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컴백 중심입니다. <laughs> 컴백 중심하니까 음악 중심이 떠오르는데요. 컴백 중심입니다. 우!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오늘 밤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. 지진이 일어났어요. 아시나요? 아마 경주 쪽에, 어? 맞나? 아마 경주 근처에 사시는 분들, 저도 느꼈거든요. 저 부산인데 되게 많이 느꼈어요. 저 부산에 살거든요. 부산, 음, 사하구. 근데 제가 되게 많이 느꼈어요. 두 번이나 일어났거든요. 이게 너무 컸어요. 한 번은 진짜 오 점 일이고 한 번은 오 점 팔이거든요. 되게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경주에 사시는 분들 되게 걱정되네요. 제발 정, 뭐 다친 분은 없다고 일단 뉴스에 떴겠죠? 아, 없어야 될 텐데. 일단은 제가 아달, 아, 제 유튜브를 보시면, 제 동영상을 보시면 그게 없어졌어요. 제가 방학에 찍은 시간, 시간표 그게 없어졌을 거예요, 아마. 그게 없어진 이유는 저희는 이제 그대로 안 하고 그냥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찍어서 바로 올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제가 오늘 컴백을 해, <laughs> 컴백 아니래. 컴백 왜 그 컴백이 계속 나오냐. 제가 오늘 시작한 이유가 있어요. 네, 왜냐면 오늘이 그냥 지진 나기도 하고 해서 그냥 걱정, <laughs> 걱정? 아, 걱정이라고 뭔가 어색한데? 아무튼 그냥, 음, 다친 분은 없을 거라고 믿고 그냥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는 구월 일일 날 다시 원래 시작하기로 했, 하려고 했어요. 올리려고 했는데, 아, 아 그냥 속마음을 보-, 고백할게요. 귀찮아서 안 올렸어요. 그리고 올릴 게 없어서. 하지만 오늘 올릴 게 좀 생겼네요. 자, 그러면 저는 <laughs> 급마무리, 급마무리. 자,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오 분쯤 됐는데 되게 시간이 오래 갔네. 아, 이십 분이네. 이제 이십일 분으로 바뀌었네요. 사실 여러분들 아마 모를 거예요. 왜냐면 찍은 시간이랑 올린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저 그냥 <laughs> 급마무리 할게요. 이때까지. 음, 아, 이제 저는 많은 동영상을 올릴 거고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감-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저는 이때까지 중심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.